11월 체크각해 왔습니다. 리이. 오늘 몸무게랑 키 재고. 우와. 오늘 키랑 몸무게 몇 짼죠? 어... 키는 키는 우와. 무슨 인치였는데 <laughs> 예, 여기 네. 다 들어 있어요. 1 1 k g 아. 키가. 와. <laughs> 어, 용감해요. 용감해요. 원니어 체크업이어가지고요 네. 세대 주사를 맞는데요 어, 루이 괜찮아 할수 있겠어? 어. 루이 주사 선데 맞을 수 있어요? 뾰이 <laughs> 아무것도 모르는 루이입니다. 뾰이 뾰이 이 시작했습니다. 네, 이제 곧 걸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<목소리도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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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ft spot is still open, which is also normal for this age. Okay. This one should close like in the next six months or so. Oh. Okay. Looks yeah. okay. <laughs> good. <laughs> <What's that? laughs> okay, here we go. Oh. Oh. <laughs> 나 really. Yeah. Look, and look at me. Yeah, you're mad at me. <laughs> I know. I deserve oh. it for s o m 괜찮아. 취취 프리뷰 엔딩. 저희 방 레그노사노. 나 빼라. 같이 울어 봐. 예. 오, 용감해요, 여러2 1 체크업도 성공입니다. 예. <laughs> yeah. 이제 옷을 다 입었네요. 이제 오늘 피 검사하러 갈 텐데 어. 철분 양을 체크해보려고 피 검사 안 돼요? 아네 그렇습니다. 네. 저희는 체크업을 마치고 자연스럽게 주차장으로 내려왔어요. 피 검사 안 하고 주차장으로 내려버린 우리 가족. 네 아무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. 사십 <laughs> 분까지 걸어는데예요 맞고. 네. 어떻게 된 일이죠? 맞고 아주 기억력이 아주 제로예요. 안에 보이네요. 그 아빠는 신문을 한장 들고 보고 있습니다. 삼만 오천. 지금 자동차에 관심 있는 아빠. 기아 소렌토. 여기는 어딘가? 처음 오는 공간인데. Aren't you pretty? Pretty relaxed. Yeah. <laughs> you can feel that was. L O U I S. Yes. All right. You guys are all set to go.